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좀 흥미로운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최근에 로켓랩, 그 ticker RKLB 맞죠? 이 회사 주가가 아주 그냥 롤러코스터를 탔어요.
네, 맞습니다. 그 변동성이 상당했죠. 근데 그 배경이 참 재밌습니다.
맞아요. 보니까 현직 미국 대통령인 도널드 트럼프하고 또 스페이스X의 일론 머스크, 이 두 사람 사이의 관계 변화에 따라서 주가가 막 널뛰기로 하더라고요. 좀 이례적이죠.
그렇죠. 보통은 기업 자체 이슈가 큰데 이번엔 좀 외부적인, 그것도 아주 거물급 인사들의 관계가 직접적인 영향을 미친 셈이니까요.
그래서 오늘은 이 두 사람의 관계가 우주산업, 특히 이제 스페이스X의 대안으로 주목받는 로켓랩에 구체적으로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또 이런 외부 요인과 별개로 로켓랩이라는 회사 자체의 성장 가능성은 어떤지 좀 깊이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네, 좋습니다. 이 기회에 로켓랩의 본질적인 가치를 한번 제대로 짚어보는 것도 의미 있을 것 같네요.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발단은 역시 트럼프 대통령하고 머스크 CEO 사이의 갈등설이었죠. 언론 보도를 보면 좀 심상치 않았어요.
네, 좀 그렇죠. 트럼프 대통령이 스페이스X와의 기존 계약을 재검토하거나 취소할 수도 있다는 식의 언급이 나왔다는 보도가 있었고요.
그러자 머스크 CEO가 아예 드래곤 우주선 운영을 중단할 수도 있다, 이런 식으로 강하게 맞받아쳤다는 이야기까지 나왔으니까요. 이게 사실이라면 정말 파장이 컸을 텐데요.
맞습니다. 근데 이 설전에서 우리가 진짜 주목해야 할 부분은 그 말 자체보다도 이게 뭘 드러냈냐 하는 점이에요.
아, 어떤 걸요?
바로 미국 정부가 우주개발 프로젝트 수행에 있어서 스페이스X라는 단 한 곳의 기업, 더 나아가서는 일론 머스크라는 한 인물에게 얼마나 크게 의존하고 있는가 하는 그 현실이죠.
아, 듣고 보니 그렇네요. 나사의 그 유인 우주 비행 미션이나 국방부의 중요 위성 발사 같은 것들 대부분 스페이스X가 담당하고 있잖아요.
거의 독점적이라고 할 수 있죠. 그러니 머스크의 발언 하나하나에 정부 관리들이나 국방부 쪽 사람들이 얼마나 긴장했겠어요. 이건 그냥 기업 리스크가 아니라 국가 안보랑 직결될 수도 있는 문제니까요.
와, 심각하게 받아들일 수밖에 없었겠네요. 특정 기업, 특정 인물에게 너무 많은 걸 맡겨놨다는 위기감을 느꼈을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바로 그 다음에 나온 움직임이 나사나 국방부가 스페이스X 말고 다른 대안을 좀 서둘러서 찾아보기 시작했다는 소식이었죠.
네, 저도 봤어요. 로켓랩은 물론이고 뭐 스토크 스페이스나 제프 베이조스의 블루 오리진 같은 다른 우주기업들한테도 연락해서 지금 로켓 개발 상황이 어떤지, 실제 임무에 투입하려면 언제가 될지 이런 걸 막 타진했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게 당연한 수순이었을 겁니다. 특정 기업, 특히 좀 예측 불가능성이 있다고 평가받는 인물이 이끄는 기업에 국가적으로 너무 중요한 프로젝트를 몰아주는 건 위험하다. 이걸 이제 절감한 거죠.
공급망 다변화 뭐 이런 개념으로 볼 수도 있겠네요. 우주로 가는 길을 하나만 두지 않겠다 이런 거죠.
정확합니다. 안정적인 우주 접근성 확보, 이게 국가 안보 차원에서도 정말 핵심적인 사안이거든요.
어떤 한 기업이나 인물 때문에 흔들려서는 안 되는 거죠.
바로 이 지점에서 시장이 로켓랩을 주목하기 시작했습니다. 타이밍이 기가 막혔죠.
네, 특히 그 6월 6일이었나요? 로켓랩 주가가 하루 만에 9% 이상 급등하는 모습을 보였죠.
맞아요. 투자자들이 딱 본 거죠. 아, 스페이스X 의존성에 대한 문제 제기가 나왔고 정부가 대안을 찾는다. 그러면 로켓랩이 그 수혜를 받을 수 있겠다. 이런 기대감이 확 몰린 겁니다.
그렇죠. 스페이스X의 리스크가 오히려 로켓랩에게는 기회 요인으로 작용한 일종의 반사이익 기대 심리였던 거죠.
근데 정말 주식시장이라는 게 정말 변화무쌍해요. 그렇게 막 뜨겁게 달아올랐던 로켓랩 주가가 불과 며칠 만에 그 6월 9일쯤이었죠. 다시 원래 수준으로 쭉 내려앉았어요.
허허. 네, 그 사이에 또 트럼프 대통령하고 머스크 CEO 사이에 뭐 화해 무드가 조성된다, 관계가 다시 좋아지고 있다 이런 식의 뉴스가 나왔거든요.
아, 정말 그 두 사람 관계에 따라서 주가가 그냥 롤러코스터를 탄 거네요.
딱 그런 모습이었죠. 외부 요인, 그것도 굉장히 특수한 정치적, 인물 간의 관계라는 변수에 따라서 주가가 급등락한 전형적인 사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우리가 좀 더 깊이 들어가 봐야 할 것 같아요. 이런 단기적인 주가 출렁임 너머에 있는 거요. 로켓랩이라는 회사 자체의 진짜 실력, 그 펀더멘털은 어떤지 이게 사실 더 중요하잖아요.
맞습니다. 100번 맞는 말씀이세요. 트럼프 머스크 관계 같은 이런 외부 변수는 정말 단기적인 노이즈일 수 있고요. 결국 중요한 건 로켓랩이라는 기업이 스스로 얼마나 성장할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느냐 하는 거죠.
그럼 그 로켓랩 자체의 성장 동력, 어떤 점들을 좀 주목해서 봐야 할까요?
크게 몇 가지로 나눠볼 수 있는데요. 우선 첫 번째는 이미 성공적으로 운영하고 있는 소형 발사체 일렉트론입니다. 이건 뭐 로켓랩의 현재를 책임지는 확실한 캐시 카우죠.
아, 일렉트론 로켓. 소형 위성 발사 시장에서는 이미 꽤 자리를 잡았다고 들었어요. 발사 성공률도 높고.
네, 그렇습니다. 소형 위성 시장이라는 특정 분야에서 이미 기술력과 안정성, 신뢰도를 확실하게 입증했어요. 꾸준히 발사를 하면서 수익을 내고 있고요. 이게 있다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기반이 탄탄하다는 거죠.
그렇죠. 이미 검증된 게 있다는 건 큰 장점이죠. 그럼 두 번째는 뭔가요?
두 번째는 역시 미래를 봐야죠. 현재 개발 중인 중대형 발사체 뉴트론입니다. 이게 로켓랩의 미래 성장성을 담보하는 핵심 프로젝트라고 할 수 있어요.
뉴트론. 이게 2026년 첫 발사를 목표로 한다고 하던데 일렉트론보다 훨씬 큰 건가요?
네, 훨씬 큽니다. 일렉트론이 주로 소형 위성들을 쏘아 올렸다면 뉴트론은 훨씬 더 무거운 위성이나 아니면 여러 개의 위성을 한 번에 쏘아 올리는 그런 임무를 수행할 수 있게 설계되고 있어요.
성공적으로 개발이 완료되고 운영에 들어가면 로켓랩이 진출할 수 있는 시장의 크기 자체가 달라지는 겁니다. 훨씬 크고 수익성 높은 계약들을 따낼 수 있게 되는 거죠.
아, 그럼 정말 게임 체인저가 될 수도 있겠네요. 근데 새로운 로켓 개발이라는 게 항상 쉬운 건 아니잖아요. 위험 부담도 있지 않을까요?
당연히 있습니다. 신형 로켓 개발은 항상 엄청난 기술적 도전이고 또 자금도 많이 들죠. 실패 가능성도 배제할 순 없고요. 뉴트론의 성공적인 개발과 안정적인 운영 능력 확보가 로켓랩의 다음 단계 도약을 위한 가장 큰 과제이자 어쩌면 가장 큰 리스크 요인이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군요. 성공하면 대박이지만 과정이 순탄치 않을 수도 있다는 거네요.
네. 하지만 로켓랩이 이미 일렉트론을 성공적으로 개발하고 운영하면서 쌓아온 경험과 기술력, 그리고 또 뒤에서 보겠지만 정부와의 관계 같은 걸 고려하면 충분히 해볼 만한 도전이라고 평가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그 방향으로 꾸준히 나아가고 있다는 점이죠.
알겠습니다. 그럼 세 번째 성장 동력은 또 어떤 게 있을까요?
세 번째는 로켓랩의 수직 통합 전략입니다. 이게 정말 흥미로운 지점인데요.
수직 통합이라면?
단순히 로켓 발사만 하는 게 아니라 다른 것들도 다 한다는 건가요? 정확합니다. 로켓랩은 발사체, 즉 일렉트론과 뉴트론 같은 로켓만 만드는 회사가 아니에요. 위성에 들어가는 핵심 부품들, 예를 들면 별 추적기 star tracker나 반작용 휠, 리액션 휠 같은 것들을 직접 설계하고 생산합니다. 또 위성 운영에 필요한 소프트웨어나 지상 시스템, 이런 서비스까지 제공하려고 하고 있죠.
와, 그러니까 발사부터 위성 제작 운영까지 다 하겠다는 거네요. 약간 스페이스X 같은 모델인데요.
맞아요. 스페이스X가 스타링크 위성을 직접 만들고 쏘고 운영하는 것처럼 로켓랩도 그런 종합적인 우주 솔루션 제공 기업을 목표로 하는 겁니다. 최근에 인수한 지오스트라는 회사가 있는데요. 이 회사가 특히 정부나 국가안보 관련 위성 분야에 센서 기술에 강점이 있어요. 이런 인수를 통해서 수직 통합 역량을 더 강화하고 있는 거죠.
그렇게 발사부터 위성 부품, 운영까지 다 할 수 있는 회사는 사실 거의 없지 않나요?
네, 맞습니다. 스페이스X 정도를 제외하면 거의 찾아보기 힘들어요. 이게 로켓랩이 가진 아주 강력한 경쟁 우위이자 차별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고객 입장에서는 원스톱 솔루션을 제공받을 수 있으니까요.
그렇군요. 확실히 매력적인 전략이네요. 그럼 정부 계약 얘기도 좀 해볼까요? 아까 잠깐 언급됐는데 이것도 중요한 부분이죠.
네, 아주 중요합니다. 특히 로켓랩은 미국 정부, 특히 국방부나 정보기관과의 관계가 상당히 좋습니다. 이미 미 공군 임무를 여러 차례 수행했고요.
아, 구체적으로 어떤 프로그램들이 있었나요?
예를 들면 HASTE라고 해서 극초음속 비행체 테스트를 지원하는 로켓 발사 프로그램 같은 굉장히 첨단 국방 연구 프로젝트에도 참여하고 있습니다. 이건 단순히 위성을 궤도에 올리는 것과는 또 다른 고도의 기술력을 요구하는 분야죠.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아까 말씀드린 차세대 발사체 뉴트론이 미 국방부의 핵심 우주 발사 프로그램인 NSSL, 즉 국가안보 우주 발사 프로그램의 사업자로 선정되었다는 점입니다.
NSSL이요? 그게 어떤 의미가 있는 건가요? 사업자로 선정됐다는 게.
이건 단순히 앞으로 뉴트론 로켓으로 국방부 위성 발사 계약을 딸 수도 있다 정도의 의미를 넘어서는 겁니다. 미국 정부가 뉴트론 로켓의 설계와 개발 계획을 검토하고 국가 안보 임무를 수행할 수 있을 만큼의 잠재력과 신뢰도를 갖췄다고 공식적으로 인정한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개발 자금 지원도 일부 받을 수 있고요. 이건 로켓랩의 기술력과 미래 가치에 대한 강력한 보증수표 같은 역할을 하는 거죠.
와, 정부의 공인을 받은 거네요. 그럼 앞으로 정부 쪽 수주가 계속 늘어날 가능성이 크겠네요.
네, 그럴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봅니다. 미국 정부가 우주 분야, 특히 국가 안보 관련 우주 역량 강화에 계속 투자를 늘리고 있는 추세니까요. 로켓랩은 그 수혜를 입을 가능성이 큰 기업 중 하나입니다. 실제로 지난 1분기 말 기준으로 로켓랩의 수주 잔고, 그러니까 이미 계약은 했는데 아직 매출로 잡히지 않은 금액이 10억 달러를 넘었다고 해요. 이게 다 미래의 매출로 이어질 수 있는 거죠.
10억 달러. 와, 규모가 상당하네요. 들어보니까 정말 로켓랩의 자체적인 사업 기반이나 성장 잠재력이 굉장히 탄탄해 보입니다.
네, 정리하자면 검증된 일렉트론 로켓, 미래를 책임질 뉴트론 로켓 개발, 독보적인 수직 통합 전략, 그리고 정부와의 굳건한 파트너십, 이 네 가지가 로켓랩의 핵심 성장 동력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외부 변수에 흔들릴 수는 있겠지만 기업의 본질적인 체력은 상당히 강하다고 평가할 수 있죠.
오늘 이야기를 쭉 나눠보니까요. 확실히 특정 인물들 사이의 관계 같은 외부 이슈가 단기적으로는 시장에 큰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걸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로켓랩 주가가 트럼프 머스크 화해 소식에 다시 내려앉은 것처럼요.
그렇죠. 단기적인 변동성은 언제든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건 그런 변동성 속에서도 기업 자체의 본질적인 가치, 즉 기술력이나 사업 전략, 그리고 꾸준히 쌓아온 실적 같은 것들이 결국 장기적인 성장과 주가 흐름을 결정한다는 거겠죠. 로켓랩의 경우 일렉트론의 꾸준한 발사 실적이나 뉴트론 개발, 수직 통합 같은 내부적인 모멘텀이 여전히 살아있다는 점을 주목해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정확히 보셨습니다. 특히 로켓랩처럼 기술 기반의 성장 기업 혹은 새로운 산업 분야에 있는 기업들을 보실 때는요. 단기적인 뉴스나 이슈에 너무 좌우되기보다는 그 기업이 가진 핵심적인 경쟁력이 뭔지, 장기적인 비전은 어떤지, 그리고 속해 있는 산업 자체가 성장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보고 판단하는 균형 잡힌 시각이 필요하다는 걸 로켓랩 사례가 잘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정말 유익한 분석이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청취자 여러분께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면서 마무리할까 합니다.
오늘 저희가 이야기 나눈 것처럼 스페이스X나 로켓랩 같은 민간 기업들, 특히 일론 머스크처럼 특정 인물의 영향력이 아주 막강한 기업에 대한 국가적인 의존도가 점점 높아지고 있는 시대잖아요.
네, 그런 경향이 뚜렷하죠.
이런 상황에서 과연 각국 정부는 어떻게 안정적인 우주 접근성을 확보하면서 동시에 국가 안보적인 필요와 민간 기업이 가진 혁신의 동력 사이에서 현명한 균형점을 찾아 나가야 할까요? 민간의 힘을 활용하되 거기에 너무 종속되지는 않는 방법. 참 어려운 문제인 것 같은데 한 번쯤 같이 고민해 볼 만한 질문인 것 같습니다.
네, 정말 중요한 질문입니다. 앞으로 계속해서 논의되어야 할 주제라고 생각합니다.